원래 그 이 좌파들의 좌파의 숙주는 사실은 김영삼이라고 봐야 돼요.
<laughs>
예, 뭐 제가 그동안 방송을 통해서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김일성이라고 하는 인물, 그러니까 김정은의 할아버지요, 할아버지죠.
예.
김일성의 그 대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옛날에 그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그 평양을 방문을 했던 동독의 공산당 서기장 호네크라고 하는 인물을 기억하실 겁니다.
할배. 음. 음.
그 호네크한테 김일성이가 한 말이 뭐냐면은 남한에서 박정희 같은 사람이 정권을 잡지 않고 정당한 민주인사가 정권을 잡는다면은 그 인물이 반공주의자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런 인물이 정권을 잡는다면은 남북 통일은 쉽게 풀릴 수가 있다. 이렇게 호네크한테 김일성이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남한에서 민주인사가 권력을 잡으면은 조선의 평화통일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음. 아.
이렇게 김일성이는 늘 생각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한에서 민주적인 상황이 이루어진다면은 노동자와 농민이 그들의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리고 외국 군대는 물러가야 된다. 남한 민중이 그들의 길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을 때 그들은 사회주의의 길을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동독 공산당 서기장 호네크한테 김일성이가 그렇게 한 것이 그 천구백칠십칠 년대에 아주 탑뉴스로 보도가 된 적이 있어요. 아주 인상 깊었어요. 제가 그 당시에 읽어봤을 때는. 자, 그렇다면 김일성은 남한이 민주화가 된다면은, 예? 민주화가 된다면은 반공주의자가 집권을 해도 노동자 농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노동자와 농민들이 활동이 자유로워지니까 김일성이가 볼 때는 대남 공작에 유리하다는 거죠. 특히 남한 사람들 손으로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게 될 것이다. 이렇게 김일성이는 예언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김영삼이 같은 그런, 이건 김일성이 워딩이에요.
음.
김영삼이 같은 그런 민주투사, 그러니까 좌익은 군사정권에 대한 반발로 생겼으니까 민주화가 되면은 저절로 사라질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김일성의 전략 판단이 아주 적중한 거예요. 민주화 운동 진영에 막연한 그런 낙관론이 빗나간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김영삼이가 좌파 숙주화가 된 것은 천구백구십삼 년, 아, 그러니까 김영삼이가 십사 대 대통령 취임 연설에서 말한 부분이 아주, 아, 그 워딩을 보게 되면은 아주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취임 연설에서 와이에스가 김일성한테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김일성 주석한테 말합니다. 와이에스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어느 동맹국도 민족보다 더 나을 수는 없다. 어떤 이념이나 어떤 사상도 민족보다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할 거다. 김일성이가 참으로 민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은, 그리고 남북한 동포하고 진정한 뭐 화해나 통일 이런 거 원한다면은 이거 논의해보자. 그래서 우리는 나하고 당신하고는 언제든지 어디서라도 만날 수가 있다. 그러면서 따뜻한 봄날 뭐 한라산 기슭에서도 좋고 또 시원한, 어, 여름날 백두산 천지 목가에 가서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김영삼이가.
음.
거기서 가슴을 터놓고 민족의 장래를 의논해보자. 그때 우리는 같은 민족이라고 하는 그런 원점에 있어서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갈 수가 있다. 이거를 기-, 김영삼이가 취임 연설에서 한 얘기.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김일성이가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자살로 몰고 갈 그런 민족이라고 하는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이 반공주의자라고 하는 김영삼의 그런 대가리 속에 들어갔다고 김일성이는 생각했을 겁니다. 이 대목에서 그러니까 연설문에 들어간 아, 이런 경로를 한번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게 되면은 김영삼과 이 북한 정권과 그런 친밀한 아, 이런 일본의 그런 어, 주류, 일부 주류들이 아, 이렇게 연상시켜서 생각해보게 되게 되면은 어디까지나 이 부잣집에서 태어나가지고 당시에 뭐 보수 정객들 하게 되게 되면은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장택상이나 조병옥 이렇게 되는데, 그 김영삼이가 장택상한테 총애를 받으면서 한국 정치의 보수 본류 속에서 이 출세를 했던 인물이 김영삼입니다. 그래서 이 김영삼이는 대통령이 된 뒤에 북한식, 그러니까 소위 민족 개념에 그렇게 홀려가지고 좌파 숙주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좌경 성향의 이런 참모를 갖다가 김영삼이가 등용을 시키고, 그리고 이런 한국 현대사의 정통성 이런 거를 부정하면서 문민정부의 정통성은 상해 임시정부에서 바로 이어진다고 이렇게 한 것이 바로 이승만 박정희 정권을 갖다가 부정하게 되는 아, 그런 워딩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반일, 그러니까 반일. 그래서 김영삼이가 대통령이 돼서 한 게 중앙당, 아, 중앙청사, 중앙청 철거 작업을 한 거예요.
음, 일제잔재.
그리고 뭐 했습니까?
음.
전교조 교사들 복직을 시키고, 그리고 영변의 핵시설 폭격을 반대를 하고, 속업 입법 해가지고 어? 전통하고 노태우 재판에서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김종필 세력들 추방하면서 보수 분열을 시도한, 시도한 겁니다. 이게 이제 건국 이후, 이후에 처음으로 정식 좌파 정권의 등장을 초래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김일성 주의자들이 예, 반겨야 할 그런 일들이었다고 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아, 좌파의 숙주, 우리가 김영삼의 실체를 바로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연가시가 숙주의 뇌를 공격하듯이 이 김일성 세력들은 늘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공격하거나 포섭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권력의 사령부를 무력화하거나 좀비하는 것이 이게 가장 효율적인 공산화 전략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겁니다. 김일성이는. 그들이 그 김일성 세력들이 포섭이 불가능한 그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은 어떻게 했습니까? 암살 대상 일 호로 삼은 거예요. 암살 대상 일 호로. 박정희와 전두환. 그러니까 외국에까지 쫓아가서 전통을 갖다가 암살을 하려고 시도를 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 아웅산 테러 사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가시 세력이 김영삼에 이어 표적으로 삼았던 사람이 누구냐? 김대중이라는 거예요. 김대중. 김대중은 대통령 되기 전부터 주한미군 철수를 외쳤지 않습니까? 연방제 통일을 지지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일삼았고, 일본에서는 친북 세력하고 손잡고 반국가단체 한민통이라고 하는 거, 한민통이라고 하는 걸 만드는 게 김대중입니다.
김정은은 구십칠 년에 그 대통령 선거 기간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어? 지들한테 그 불리한 정보를 어? 대한민국으로 내려보내게 하고 말이지. 예? 공개되도록 하는 그런 압박 전술 이런 걸 갖다가 또 구사를 했어요. 그래서 김대중이는 현대그룹을 앞세워가지고 그 지금 그 저 이게 창문에서 뛰어내린 그 정몽헌 회장 있지 않습니까? 그 현대그룹을 앞세워가지고 김정일의 해외 비자금 계좌로 해가지고 사억 오천만 달러를 보냈습니다. 그 사억 오천만 달러 보낸 게 지금 누굽니까? 국정원에 있잖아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김정일한테 약점이 잡힌 상태로 김대중이가 평양에 가서 상당히 위축된 그런 분위기에서 김정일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합의된 게 뭐냐? 육일오 선언이에요. 육일오 선언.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피아, 너하고 나하고 피아 식별 기능을 치명적으로 마비시키는 소위 우리 민족끼리라고 하는 그런 신경전달 물질이 그 속에 끼어들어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 남과 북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통일 문제를 그 주인인 우리 민족끼리 서로 힘을 합치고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했다. 문장에 육일오 선언에 그런 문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세요 한번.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의 위반이라는 겁니다. 헌법 사 조가 뭡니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을 추진한다. 이렇게 돼 있는. 여기서 강조하는 자주민주적 기본질서의 핵심이 바로 뭐냐? 반독재라는 겁니다. 반독재. 다시 말해서 북한 주민의 대표성이 없는, 즉 공정한 선거로 뽑히지 않아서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북한 노동당 정권과는 긴장 하나는 논의할 수 있는데 통일의 의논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그런 뜻이죠. 서부독이 서독은 말이지. 동독 공산당 정권을 통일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을 위한 남쪽의 남한의 그런 연합제안과 북측의 그런 애들이 주장하는 그런 낮은 단계의 연방제안이 서로 공통점이 있다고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통일을 지향시켜 나가기로 한 것이 육일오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노동당 정권을 평화적으로 해체하고 우리 영토인 북한을 수복해서 자유통일로 한반도 전체를 민주공화국으로 만들려고 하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삼 조, 사 조를 총체적으로 위반한 용공적 통일 방안이 육일오 선언에 들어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민족이 헌법과 국가 이성을 마비시킨 게 김대중이 얘기하고 있는 육일오 선언인 거예요. 여기서 그쳤다고 봅니까? 김대중이하고 김정일이하고 같이 주한미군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주한미군에 대한 위상까지도 변경을 논의하고 합의도 한 거예요. 북한 정권에 적대적이지 않는 그런 중립화된 주한미군이라고 하게 되면은 통일 후에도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김대중은, 김대중의 전제 조건은 비밀에 붙이고, 김정일이 그 주한미군의 그런 통일 후에 주둔까지 양해했다는 그런 식으로 왜곡 전달하게 된 거예요. 바로 이 주한미군 문제는 통일 문제처럼 북한 정권과 논의할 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한국과 미국 양국의 문제고 주한미군의 존재 자체가 김일성의 남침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 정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이 김대중이라고 하는 인물은 두 가지 원칙을 포기했다. 그 뒤에 한국은 북한의 연가시 전략에 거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었다는 것이, 그런 내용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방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핵 문제에 대해서 말이지. 노무현이 이 이제 정권 교체가 아, 그 확실히 되고 하니까 이 차기 정권에 쐐기를 박아야 되는 거예요. 노무현이 이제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권 말년에 이제 패가망신, 어, 패가, 어, 어, 전부 다 그냥 그 뭡니까? 그 정권이 전부 다 패가 망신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권이 이제 다음으로, 다음 정권으로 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무현이가 쐐기를 박기 위해 가지고 김정은을 찾아가서 합의한 게 뭐냐? 그게 십사 선언이라는 거예요. 십사 선언. 이걸 뭐냐? 얘들이 좌파의 숙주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그런 신경전 전달 물질을 노무현이가 대물림 역할을 한 겁니다. 십사 정권을 위해서. 그러니까 육일오의 우리 민족끼리 코드를 이어받아서 더욱 심화시킨 것이 노무현인데 이거를 엠비 정권하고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 실천이 중단된 겁니다. 중단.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얘기하는 게 뭐냐, 잃어버린 십일 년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 게 바로 이 워딩, 이 속에 다 함의가 되어 있다는 것을, 그런 걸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그 행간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우리 국민들, 우리 우파들이 키워야 된다. 노무현이하고 김정일 그런 어? 회담에 이런 어, 관여했던 그런 문재인의 생각을 한번 어, 우리가 어, 반추해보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육자회담 옛날에 막 한참 하고 그랬을 때 그때 에, 뭡니까 그 뭐 무슨 합의 무슨 합의 해가지고 그 북한 그 영변 핵시설 폐쇄 봉인도 하고 A, 아이에이이에이에 뭐 감시도 받고 검정 요원들 영변에 복귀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공화당 내에도 있어요. 그 당사 사무실에 근무하는 모 씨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캐도 그쪽에서 근무하다가 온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잘 알아요, 누군지. 그때 뭡니까? 대북 중류 오만 톤 어? 제공하면서 마무리되고 했지 않습니까? 그 현장에 우리 당원 동지 한 사람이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자회담 이 참가국들이 어? 아, 베이징, 중국의 베이징까지 가가지고 뭐 일, 일 단계, 이 단계 회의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구일구 공동 성명 이행에 뭐 다음 단계 뭐 진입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쭉, 아, 이 전 정권에서, 전전 정권에서 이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당시에 김정일하고 노무현 회담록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 이거 잘 알아야 된다. 그때 북한의 외무성 부상이 누구였습니까? 김계관이라고 있습니다. 김계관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우리가 핵계, 핵물질, 핵시설 이거 다 신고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계관이가. 그때 핵물질 신고에서는 뭡니까? 무기화된 그런 정향은 신고 안 합니다. 무기화된 것은 신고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겠냐 이거예요. 그 얘기는 미국하고 우리하고는 교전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교전 상태, 휴전 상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적대 상황에서 미국에다가 무기 신고를 하는 것이 어디 있냐? 우리 안 하겠다. 이렇게 김, 김계관이가 그렇게 한 겁니다. 이런 걸 우리 우파들이 새까맣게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든 핵 프로그램을 다 신고한다는 그렇게 약속한 북한이 대한민국 대통령 앞에서는 핵폭탄하고 관련된 핵물질은 신고하지 않겠다고, 핵심적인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고 공언한 것이 노무현이 앞에서 한 겁니다. 근데 노무현의 그 당시에 반응이 뭐냐 이거예요. 그랬을 때 노무현이 뭐라고 했냐? 수고했습니다. 현명하게 하셨고 잘 하셨고요. 나는 공개적으로 핵 문제는 육자회담에서 서로 협력한다. 이것이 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육자회담 바깥에서 핵 문제가 풀릴 일은 따로 다뤄질 일은 없을 겁니다. 단지 남북 간의 비핵화 합의 원칙만 한 번 더 확인하고 실질적으로 풀어가는 과정은 육자회담에서 같이 풀어나가자. 뭐 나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니까요. 이런 뭐 비슷한 워딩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는 뭐냐? 경찰 앞에서 도둑이 훔친 작물을 어디에 팔았는지는 진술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경찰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현명하십니다 하고 칭찬하는 모습이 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핵 문제의 피해 당사자가 구경꾼, 그것도 가담자를 편드는 사람이 되고 말한 겁니다. 그게 문제, 저 노무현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날의 문재인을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그 바톤을 이제 이어받았네. 바톤을. 그 다음 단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단계 김영삼, 이 단계 김대중, 삼 단계 노무현, 사 단계 문재인이네요.
예? 그러니까 김정일 앞에서 이 노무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핵 문제와 관련해서 말한 거를 보면은 이게 이제 국정원에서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노무현 김정일의 대화록을. 그 대화록에 어렴풋이 제가 기억나는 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동안 해외를 다니면서 오십 회 넘는 정상회담을 했다. 그동안 외국 정상들하고 북한 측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나는 노무현은 북측의 대변인 노릇 또는 변호인 노릇을 했고 때로는 월기, 얼굴을 붉혔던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무현이가 얘기를 한 거예요. 워딩에. 여기에 주적의 용어라고 하는 것은 단 한마디도 없는 거예요. 이게 작전, 통수권, 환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음.
이게 대통령이 할 일입니까?
작, 작전 환수권 이야기했지.
오십 회 넘는 정상회담을 다니면서 북한 얘기가 나왔을 때 나는 북측의 대변인 노릇 그리고 변호인 노릇을 했다. 때로는 그 얘기를 하면서 얼굴을 붉혔던 일도 있다. 노무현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작전 통수권, 예? 노무현 때 환수한다고 발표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 외국 군대가 있는 것은 나라 체면이 아니다. 이게 노무현이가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뭐 이천십일 년이 되면은, 예? 그래서 자꾸 너희들 뭐하냐? 이렇게만 보시지 말고요. 점진적으로 달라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를 김정은, 김정일이한테 노무현이가 한 내용이에요, 이게. 그러면서 뭡니까? 작계 뭐 오공이구인가 그때 있었지 않습니까?
예.
작계, 작전계획 오공이구라고 하는 거. 이거 미국이 만들어가지고, 어? 우리한테 걸고 있는데, 대한민국한테 걸고 있다 이거예요. 노무현이가 그거 지금 못한다. 이렇게 해서 없애버렸다고 김정일이한테 노무현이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전부 국정원 기록에 나오는 거예요. 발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이 되면은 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단독으로 행사하게 됩니다. 남측에 가서 핵 문제 확실하게 얘기하고 와라. 주문이 많죠. 그런데 그것은 되도록 가서 판을 깨고 판을 깨지기를 바라는 사람 주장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노무현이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김정일이란 참. 그때 미 국무장관이 누구였습니까? 로버트 게이츠 있죠? 그 로버트 게이츠가 그때 노무, 저 겨울에 와가지고 노무현을 만납니다. 이거 전부 미 국무성의 게이츠, 게이트 장관이 쓴 회고록에도 나오는 내용이에요. 노무현이 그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냐? 아시아의 가장 큰 안보 위협은 미국과 일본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로버트 게이트 저기 저 원익 저 회고록에 보면은. 그러니까 게이츠는, 게이츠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그가 반미주의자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고 약간 돌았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그 회고록에 그렇게 쓴 겁니다. 아, 게이트 장관 회고록에 나는 노무현이가 반미주의자라고 결론을 내렸고 약간 획 돌았다. 약간 돌았다.
음, 헷가닥 했다.
돌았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회고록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미일 동맹관계에서 한국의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을 안보의 위협으로 본다.
참.
이것은 인종 개념과 좌익의 그런 제국주의 이론이 혼재된 그게 뭐냐, 민족이라고 하는 기준으로서만 설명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주인 대한민국의 뇌, 대통령의 대가리 속에 들어간 신경전달 물질이 피아 식별 능력이 전혀 마비가 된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북한의 의도대로 조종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런 증거가 아니고 뭐겠냐 이거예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장택상의 그 비서였던 김영삼, 그 김영삼이가 장택상의 큰딸 사이집 동숭동 이 층 양옥집에서 서울대 사 년 동안에 거기서 하숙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장택상의 큰딸하고 사이 최항석이가 아들 딸내미 그 효선이를 데리고 월북을 하게 됩니다. 그 월북을 하는데 월북을 해서 그 이제 외손녀가 자라가지고 커서 누구하고 결혼하냐면은 대한민국의 항공, 아, 이 공군사관학교를, 어, 소위 발족을 했던 이영무 장관이 이제 육이오 때 월북을 하게 되는데 그 이영무의 아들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어떻게 되냐? 탈북을 한 겁니다. 중국을 경유해서 탈북을 했어요. 그 와서 이제 그 셋째 딸, 어? 셋째 딸이, 에, 이름이 누구냐? 아이고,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장혜, 뭡니까? 아, 그 셋째 딸을 이제 뭐 만나는 과정들, 뭐 이런 과정들이 쭉 있고 그러는데, 이건 뭐 이것까지 얘기하게 되면 내일 아침 후선생 빨리 뭐 강원도 가신다고 그러는데, 얘기하면은 잠 못 잘 것 같네요. 하여튼 뭐 제가 거의 삼십 분 동안에 줄거리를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아주 정말 우리가 그 보수 우파들이 우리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지킨다는 그런 사명감 이런 거 가지고 서명 같은 거 하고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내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실히 이해를 하고 국민들을 설득을 시키고 해야 되는데 교육이 중요, 중요한 겁니다. 예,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은 그 허무맹랑하게 거짓말로 얘기한 거 하나도 없고 제가 있는 지식 그대로 쏟아부은 거니까 참고를 해서 어, 잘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정말 한 삼십 분 동안 아, 정말 그 유익한 아, 내용으로 어, 논평을 해 주셨습니다. 아, 잠을 그 일찍 끊고 잤으면 다음에 하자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